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최근 국민연금공단에서 2024년 현재 노령연금 월 200만원 이상 수급자가 3만 명을 돌파했다고 발표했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이고 문제점은 없는지 오늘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난 1월 국민연금공단에서 발표한 2024년 1월 기준 국민연금 공동통계에 따르면 국민연금을 10년 이상 가입하고 수급 연령이 되었을 때 받을 수 있는 노령연금 수급자는 2024년 1월 기준 31,829명입니다. 이는 2024년 1월 기준 15,290명과 비교한다면 2배 이상 늘어난 것이고 2022년 5,410명이었음을 감안한다면 6배 이상 늘어난 숫자인데요. 성별로 구분해보면 남성 31,310명, 여성 519명입니다. 또한 노령연금 월 100만원 이상 수급자 수도 2023년 70만 명을 돌파했는데요. 수급금액을 세분해서 살펴보면 월 100만원에서 130만원 34만 2,493명, 월 130에서 160만원 20만 5,046명, 월 160에서 200만원 15만 6,934명으로 나타났으며 2014년 1월 기준 노령연금 최고 수급자는 월 283만 6,620원이고 이는 2023년과 비교해 약 17만원 늘어난 금액입니다. 또한 노령연금 수급자들의 월평균 수급액도 64만원으로 1년 전 61만원과 비교한다면 3만원 정도 증가한 금액입니다. 이렇게 국민연금공단에서는 매년 노령연금, 즉 국민연금 수급자들의 월 급여액이 증가했다는 통계자료를 발표하며 국민연금의 장점에 대해서만 홍보하고 있지만 실제로 고액 국민연금 수급자들이 늘어나는 만큼 다른 문제점들 또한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 문제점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리면, 국민연금을 월 200만원 이상 받으면 발생하는 문제점 첫 번째는 피부양자 자격을 무조건 상실하고 건보료 폭탄을 맞게 됩니다. 건강보험료를 내지 않아도 건강보험 혜택은 그대로 받을 수 있는 피부양자 자격 요건 중 소득 요건은 연간 합산소득 2천만 원 이하입니다.
그런데 국민연금을 포함한 공적연금은 소득요건 계산 시 기본공제 없이 100% 합산소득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민연금을 월 200만 원 이상 받는다면 연간 합산소득 2천만 원을 무조건 초과하게 되겠죠. 물론 피부양자 자격 계산 시 부부의 모든 소득과 재산은 부부 각각 계산되긴 하지만 부부 중 한 사람이라도 소득요건의 초과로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한다면 다른 배우자도 함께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됩니다. 따라서 국민연금을 월 200만 원 이상 받으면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고 지역가입자로 변경돼서 국민연금의 50%의 건보료가 부과되므로 매달 수십만 원의 건보료가 부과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민연금을 월 200만 원 이상 받으면 발생하는 문제점 두 번째는 기초연금에 탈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조금 전 설명드렸던 피부양자 소득요건과 마찬가지로 기초연금 계산 시에도 국민연금을 포함한 공적연금은 기본공제 없이 100% 소득평가액에 반영되고 있는데요. 2024년 현재 단독가구 선정기준액은 213만 원이고 부부가구 선정기준액은 340만 8천 원이므로 국민연금을 200만 원 이상 받는다면 기초연금에 탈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국민연금으로 인해 단독가구 33만 4,810원, 부부가구 53만 5,680원을 포기하셔야 될 수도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국민연금을 월 200만 원 이상 받으면 발생하는 문제점 세 번째는 기초연금이 무조건 50% 감액됩니다. 2024년 현재 국민연금을 월 50만 2,200원을 초과해서 받으면 기초연금 33만 4,810원의 50%인 16만 7,400원까지 감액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행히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되더라도 국민연금이 월 200만 원 이상이라면 기초연금 무조건 50% 감액됩니다. 그렇다면 국민연금을 100만 원 받으면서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고 기초연금까지 받는 사람과 국민연금 200만 원을 받으면서 피부양자와 기초연금에 탈락한 사람, 누가 더 유리할까요? 먼저 국민연금 100만 원에 기초연금을 받으면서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한다면 150만 원 이상의 소득 효과가 발생하지만 국민연금을 200만 원 받으면서 기초연금 못 받고 피부양자까지 탈락해서 건보료를 매달 수십만 원씩 내야 한다면 국민연금 100만 원 받는 사람과의 소득 효과는 거의 비슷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따라서 국민연금 200만 원을 받기 위해 100만 원 받는 사람보다 더 많은 국민연금을 더 오랫동안 납부한 사람에게는 너무 불합리한 연금 정책 아닐까요?
이와 같이 최근 국민연금공단에서 발표한 통계 자료에 따르면 국민연금 고액 수급자가 급속히 증가하고 있다고 홍보하고 있지만 실제 상황을 들여다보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2023년 기준 국민연금 총 수급자 수는 약 641만 명으로 노령연금 593만 5천 명, 유족연금 94만 8천 명, 장애연금 6만 8천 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르신들께서는 현재 노령연금을 매달 얼마씩 받고 계신 걸까요? 노령연금의 월 수급액을 구간별로 살펴보면 월 20에서 40만 원을 받고 계신 분이 199만 6,100명으로 가장 많고 40에서 60만 원이 100만 3,400명으로 그 뒤를 이었고 60에서 80만 원이 50만 2,300명, 80에서 100만 원이 30만 1,000명, 100만 원 이상이 51만 1,400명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렇게 노령연금 수급자 10명 중 4명 정도가 20에서 40만 원 사이라면 1인 가구 최저생활비에도 훨씬 못 미치는 금액이고 2024년 현재 33만 4,810원을 받고 있는 기초연금과 유사하거나 다소 많은 금액 정도인 것입니다. 또한 최근 발표한 OECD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은 OECD 38개국 중 노인빈곤율 1위라는 불명예를 쓰고 있지만 정작 이를 해결하기 위한 주요 수단인 공적연금에 투입되는 정부 재정은 OECD 국가 평균의 절반 수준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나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한눈으로 보는 연금 2021 OECD에 따르면 2017년 기준 한국 정부가 공적연금에 투입한 재정은 전체 정부 지출의 9.4%로 OECD 평균 18.4%의 절반에 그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총생산 GDP 대비 공적연금 지출에서도 한국은 비교적 적은 돈을 노인 부양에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한국의 GDP 대비 공적연금 지출은 2.8%로 OECD 평균 7.7%의 절반도 되지 않고 프랑스 13.6%, 독일 10.2%, 일본 9.2%와 비교해도 한참 미치지 못하는 비율인 것입니다. 또한 2024년 현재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은 40% 정도로 OECD 평균 13%에 비해 3배 이상 높은 수준이지만 다른 국가에 비해 공적연금에 투입되는 정부 지출이 현저히 적은 점 등을 고려했을 때 국민연금 등 공적연금에 대한 재정 부담을 국가가 더욱 적극적으로 짊어져야 할 것입니다. 현재 국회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 진행 중인 연금개혁이 정치적 유불리를 떠나 지속 가능하고 안정적인 공적연금 제도로 거듭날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